오늘은 요즘 태블릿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 중인 삼성전자의 간판 태블릿이죠. 삼성전자 갤럭시탭 S10 플러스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삼성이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12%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삼성전자 갤럭시탭 S10 플러스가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신학기 물량 확보를 위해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센스가 있으신 분들은 이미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124만 8,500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15만 8,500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124만 8,500원짜리 삼성전자 갤럭시탭 S10 플러스를 109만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15만 8,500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지금은 신학기를 앞두고 할인율은 점점 떨어지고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매일 업데이트되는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갤럭시탭 S10 시리즈 진짜 좋아진 이유가 뭘까요? 첫 번째는 화면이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전작과 화면 크기나 해상도는 비슷한데 이번에는 디스플레이 패널이 완전히 업그레이드 됐거든요. 특히 새로 적용된 다이내믹 아몰레드 2X 디스플레이와 반사 방지 코팅 덕분에 밝은 야외에서도 화면이 진짜 잘 보여요. 한번 상상해보세요. 햇빛 잘 드는 카페 창가나 공원 벤치에 앉아서 태블릿으로 작업하거나 영상을 보는데 화면이 그대로라면 얼마나 편리할까요? 이런 작은 변화가 일상에서 큰 차이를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 더 똑똑해진 AI와 전용 버튼. 이번 갤럭시탭 S10은 AI 기능도 정말 좋아졌어요. 삼성이 미디어텍과 협력해서 프로세서를 최적화했는데 AI 전용 버튼까지 추가됐거든요. 이 버튼이 진짜 편리한 게 누르기만 하면 삼성 빅스비나 구글 제미니 같은 AI 비서가 바로 실행돼요. 일정 정리도 해주고 음성 명령으로 검색도 빠르게 처리하고 메모 작성까지 척척 도와줍니다. 평소에 태블릿이 그냥 화면 큰 핸드폰처럼 느껴졌다면 갤럭시탭 S10은 진짜 스마트한 도우미 같다고 느껴질 거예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전작에 비해 성능이 대폭 향상됐는데요. CPU는 18% 향상되어 복잡한 작업도 빨라지고 GPU 28%나 업그레이드돼서 그래픽 작업이나 영상 편집이 더 부드럽게 돌아가고 NPU 14% 향상으로 AI 기능도 훨씬 빨라졌어요. 그리고 발열 문제도 해결됐습니다. 칩셋에 큰 증기 챔버를 추가해서 오래 작업해도 태블릿이 뜨거워지지 않더라고요. 앱 실행도 정말 매끄러워요. 한 번에 여러 작업을 해도 끊김없이 돌아가는 걸 보면 확실히 이게 플래그십 태블릿이구나 싶더라고요. 그런데 뭐니뭐니 해도 최고의 장점은 갤럭시탭 S10은 덱스 모드 덕분에 태블릿 이상의 역할을 해준다는 점이에요. 키보드랑 마우스를 연결하면 마치 노트북처럼 사용할 수 있거든요. 출근길 지하철에서 문서를 작성하다가 사무실에 도착해서 바로 프레젠테이션 모드로 전환하고 여러 창을 띄워서 효율적으로 작업까지, 무거운 노트북 대신 이 태블릿 하나로도 충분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갤럭시탭 S10 정말 잘 만들어졌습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이 제품을 주목하는지 충분히 납득이 가시죠? 이젠 화면 아래 링크를 한번 확인해보세요. 저라면 이런 기회를 놓치지 않을 것 같아요. 영상 속 가격보다 가격이 더 내려가는 경우도 종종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실속 있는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